자, 앞에서 지금까지 우리가 쭉 계산을 했던 것은 다항식의 나머지를 구하는 이런 방법을 했습니다. 그러면 왜 이 나머지 정리에 대한 얘기를 진행을 해왔느냐? 어떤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인 엑스 마이너스 알파로 나누었더니 몫이 큐엑스가 되고 나머지가 r이 되더라. 이 상황에서 이 r이 제로가 되어버린다는 얘기는, 예, 바로 지워버리겠습니다. r이 제로가 된다는 얘기는 인수로 엑스 마이너스 알파를 갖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물론 이 차 정도까지는 눈으로 보면서 바로 인수분해를 진행을 하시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고차식의 인수분해에 대한 얘기에서는 요 인수를 찾는, 요 인수분해에 대한 고차식의 인수분해에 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 나머지 정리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무렇게나 이 값을 찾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알파의 값은 정해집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 계수의 약수분의 상수항의 약수의 값을 넣는다. 왜 이렇게 넣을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특별한 조건이 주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인수분해는 유리수 범위까지를 갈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 인수분해에 대한 직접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물론 우리가 이 형식을 어떻게든 다른 형식으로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금 전에 했던 알파 값을 찾는데 목적을 두겠습니다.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최고차 계수의 약수 일이겠죠, 그죠? 상수항의 약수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였기 때문에 이쪽에 가지고 있는 마이너스 사는 큰 의미를 가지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일과 마이너스 일은 무조건 들어가는 형식이 되겠습니다. 일 넣어보겠습니다. 일, 일, 이, 마이너스 사. 예, 다행히 제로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지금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식이 삼 차식입니다. 삼 차식에서 인수를 하나 찾았다는 얘기는 조립제법을 써서 내리면 이 차식이 들어올 겁니다. 예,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일, 일, 이, 마이너스 사. 얼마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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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사, 사, 제로. 예. 요 형식을 다시 보면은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사니까, 그죠? 인수분해가 되질 않지요? 따라서 이 식은 일 차인 x 마이너스 알파, 즉 일을 가지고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플러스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어지겠습니다. 밑으로 내려와서 삼 차식이니까 뭘 찾겠습니까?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 삼, 육. 예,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되겠고, 사 차 정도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사 차니까 인수를 하나 찾아서 조립제법을 써서 내리면 삼 차식이 남습니다. 그건 조금 곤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최소한 두 개를 찾겠다라는 얘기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 자, 그래서 에프엑스라 놓고 에프 일 가지고 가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예, 다행스럽게 제로가 되네요. 마이너스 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예, 제로가 안 되겠네요. 그죠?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됩니다. 이를 넣어보겠습니다. 십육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에 다행스럽게 제로가 되어집니다. 그러면 사 차니까 두 개의 항을 찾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조립제법을 가지고 바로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조립제법 쓰실 때 항상 위치적인 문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일, 마이너스 이, 이 차 항이 없습니다. 마이너스 일, 이. 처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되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다행스럽게 제로가 되죠. 두 번째 이라는 값을 가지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를 넣으니까 일 빠지고 이에 일, 이에 일, 이에 예. 따라서 저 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 되겠지요? 엑스 마이너스 이 되겠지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예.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어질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예. 또 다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조금 숫자가 복잡해지는 형태가 오든 어떤 상황이든 우리들이 진행을 하는 것은 형식적으로 똑같은 얘기가 진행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알파의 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예, 지금까지는 분모는 항상 일의 형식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형식들로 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일과 마이너스 일은 기본적으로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예, 제로가 되질 않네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디가 바뀔까요? 여기와 여기가 바뀌게 되겠습니다. 역시 제로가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분의 일을 넣으니까 팔분의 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일. 예, 팔분의 일로 전체를 통분을 하니까 팔분의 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십이 마이너스 팔, 십사에 십사. 다행스럽게 제로가 되죠. 예, 바로 조립제법으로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삼, 삼 마이너스 일. 얼마? 이분의 일, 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 일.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조심하셔야 되는 얘기. 일 차항의 조립제법에서 일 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닐 때 이건 조립제법을 쓰는 게 아니고 그 값으로 나누어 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 마이너스 일, 일. 따라서 이 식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어져요? 인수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알파 값이 어떻게 나올까요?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사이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일과 마이너스 일은 넣으라 그랬으니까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플러스 삼. 예, 아쉽게도 제로가 되질 않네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디가 바뀔까요? 마이너스 이가 되고 플러스 오가 되겠지요. 됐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 되면 예, 전혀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처럼 이분의 일을 한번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이분의 일 넣으면 팔분의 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오 플러스 삼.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팔분의 일로 정리를 하면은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이십사. 됐습니까? 제로가 되질 않지요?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십칠분의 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오 플러스 삼. 예, 역시나 한번 통분을 시키니까 이십칠분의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십오 플러스 오십, 이십칠에 삼 하니까 팔십일. 됐습니까? 역시 제로가 되질 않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찾아가셔야지. 삼, 이분의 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분의 삼을 넣으면 이 곱하기 팔분의 이십칠 마이너스 사분의 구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 플러스 삼. 자, 삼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오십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십오 플러스 삼. 예, 역시나 제로가 되질 않지요. 자, 요 형식은 요 값을 다시 정리를 시키면은 팔분의 오십사 마이너스 십팔 마이너스 육십 플러스 삼십팔 이십사. 예, 칠십팔에 칠십팔 제로가 되지요. 예, 그래서 근데 왜 제가 쭉 쓰느냐? 어떻게 갈지 이 방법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파인 조건은 만들어 놓고 그 나머지는 찾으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삼 조금 어렵게 찾았습니다. 그래도 할 수 없습니다. 정리를 다시 하겠습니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오 삼. 얼마로 나누어요? 이분의 삼. 이가 떨어지니까 삼, 이 이렇게 가겠지요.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제로. 아까와 마찬가지로 분모가 일이 아닌 숫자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이로 나누어 버리면 일, 일, 마이너스 이. 따라서 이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가 돼요? 이엑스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삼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예. 물론 찾는 방법이 조금 복잡을 했습니다만은 근데 다른 방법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어떤 알파를 넣어서 찾는데 그게 눈에 바로 보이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일일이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 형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 이야기를 한 번 더 짚고 가겠습니다. 두 다항식 이놈 둘이가 있을 때 최소 공배수와 A를 구하고 최대 공약수를 구하고, 결국 우리가 앞에서 어떤 식을 표현했듯이 A는 에이지에 B는 B의 G꼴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A와 B가 서로 소가 된다면 G가 최대가 되는 값이고 최대 공약수가 되는 값이고, 그때 최소 공배수 L은 에이비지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최소 공배수 안에는 최대 공약수도 들어있고 다 들어있겠지요. 얘는 인수분해가 쉽게 됩니다. 삼 차식 이놈을 어떻게 인수분해 할 거냐라는 얘기입니다. 자, A부터 가지고 오면은 인수분해가 바로 되겠습니다. 엑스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이. 근데 B라는 놈이 누구를 가지고 있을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최소공 배수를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고차식 인수분해 배웠죠, 그죠? x 삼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 알파가 정해져 있다 그랬습니다. 일분의 일, 이, 삼, 육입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는 기본적으로 넣는다 그랬으니까 일을 넣어주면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예, 아이고 이번에는 조금 쉽게 나옵니다. 그대로 가겠습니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육, 일, 일 되니까 일 될 것이고, 예, 이, 삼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최소공 배수가 일이라는 것은 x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 두 놈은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셨다시피 에이지고 비지인데 A에 없는 게 누가 있습니까? x 마이너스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G가 누가 되어 오를까요? 예, x 플러스 이. 왜? 이 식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셔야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나머지 A 값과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것은 어렵지 않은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최대 공약수 문제를 하나 더 보면은요. 두 다항식, 이 아까는 차수가 비교적 수월한 이 차식의 어떤 형식이 나왔었는데요. 지금은 조금 차수의 형식을 바꿔버렸습니다. 두 다항식 삼 차에 삼 차인데 최대 공약수가 이 차라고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A를 구하고 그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조금 두고 보고요. 첫 번째 문제를 보니까 인수분해가 되어질 듯 합니다. x 삼승 플러스 사 엑스 제곱 x 마이너스 육. 예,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값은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 삼, 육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얘기라 그랬기 때문에 에프 일을 넣어서 정리를 하니까 일, 사, 일에 마이너스 육 친절하게 제로가 되어지네요. 조립제법으로 가겠습니다. 일, 사, 일, 마이너스 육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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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육, 육, 제로, 이, 삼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따라서 이 다항식을 인수분해를 해보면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이에 x 플러스 삼이 되어지겠습니다. 두 번째 식을 정리를 해보면 이 엑스 삼승 플러스 a 마이너스 이의 x제곱 에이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 자, 이 형식 역시 숫자가 어떻든지 간에 그대로 알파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이분의 이에이니까 일, 이 에이, 이 에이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될 겁니다. 물론 a가 얼마인지는 몰라도. 그래서 대부분의 이런 형식들은 우리가 잘만 쳐다보시면 얼마든지 가질 수 있습니다. 또는 야하고 이 차식의 최대 공약수를 가진다 했으니까 얘를 넣어서 대입을 할 수 있는데 그거는 또 다른 방법이 되겠습니다. 일단 찾아보겠습니다. 일을 넣어봅니다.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에이 고맙게도 제로가 되지요. 예. 그래서 이놈을 다시 조립제법을 써서 정리를 시켜버리면 이 a 마이너스 이 a 마이너스 이 에이 일, 이 내려오고 이 가니까 a 갈 것이고 a 가니까 이 에이 이 에이 돼서 제로가 되어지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다시 인수분해를 해서 정리한 식을 다시 정리를 해보면 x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미안합니다. 이엑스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이에이 이런 식의 정리가 되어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가 이 차라고 그랬는데 하나의 형식은 나왔습니다. 그럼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될 것인데? 예, 이거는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x 플러스 이를 가진다 하는 얘기는 이 다항식을 우리가 지엑스라고 놨을 때 g의 마이너스 이가 제로가 되겠죠. 두 번째, x 플러스 삼을 공통으로 가진다면 g의 마이너스 삼이 제로가 되겠죠. 예, 두 가지 다를 확인하겠습니다. g의 마이너스 이를 넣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를 넣으니까 팔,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에이는 어? 팔은 영 이렇게 될 수가 없네요. 그래서 아, 이렇게는 될 수가 없구나. 두 번째, g의 마이너스 삼을 넣겠습니다. 마이너스 삼을 넣으니까 열여덟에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이 에이가 제로 되겠습니다. 따라서 a는 십팔이라는 값이 나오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찾고자 하는 greatest 최대 공약수는 x 마이너스 일은 기본적으로 가졌고 x 플러스 삼이라는 식이 만들어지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가겠습니다.